어떨까 고심 끝에 예, 철저하게 사람이 사는 곳이라 예, 우리 또 아라 아라 단장님하고 어, 어떻게 상의해가지고 어, 무거운 마음으로 왔으니까 아무쪼록 협조해 주시고 예뻐해 주세요. 어, 조순하게 진짜 힘내자는 화이팅으로 어, 이런 마음으로 해서 어, 여러분 만나 뵙고 마, 만나 뵙고자 이렇게 보고 싶어서 나왔어요. 그래도 저도 한 육 개월 놀았죠. 이래저래 예, 돼지 파동 때문에 놀고 이래저래 해가지고 한 육 개월 놀고 음, 먹고 물만 먹고 잠을 잤더니 어, 하도 사람들 이렇게 내가 잘해주지도 못하고 어떻게 할 수도 없고 그래서 많이 부었어요. 지금 허리가 이십사인데 예, 이십육 되고 많이 부었죠. 아무튼 우리 다 같이 화이팅해요. 힘내자고. 예, 제가 이렇게 무거운 마음으로 한번 이렇게 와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노래도 첫 곡으로 음, 무슨 노래를 해야 어, 이렇게 좋아하실까요? 예, 조순하게 여러분 만나보고 싶어서 사랑해, 사랑하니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왔으니까 이해해 주시고 어, 아무튼 우리 다 같이 보고 싶어서 왔으니까 이런 마음으로 이런 따뜻한 눈빛으로 봐주세요. 예, 여러분들의 보고 싶어서 예, 또 한번 이렇게 어, 사랑한다는 말을 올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왔으니까 어, 노래 한 곡 가지고 또 인사 올려볼게요. 예, 순심이 예, 이쁘게 어, 잠자고 이렇게 방콕하고 잠만 자고 있다가 오늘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무쪼록 열심히 할게요. 우리 코로나 이렇게 진짜 가슴 아픈 일이지만 예, 이렇게 지나갈 거예요. 이렇게 큰 폭풍 뒤에는 예, 항상 위축하지 마시고 이렇게 힘내시고 아셨죠? 국민 여러분, 자, 막, 예, 뜨겁게 응원합니다. 노래 음, 바보야, 당신은 바보야, 이혜리 노래 있죠? 제가 평상시에 안 하던 노래인데 어, 그리고 예, 당신은 바보야 그 노래 있더라고요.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차려 경례. 근데 신발은 하나 사신으려고 그랬는데요. 신발 안 어울리죠. 안 어울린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이거는 저기 저기 해주세요. 음, 발은 안 나오게 해주세요. 왜냐면은 육 개월 놀아갖고 어, 이거 그냥 신던 거 신고 왔으니까. 예. 자, 당신은 바보야, 순심이는 바보야 갑니다. 얼씨구 아싸.
사랑에 약한 것이 여자라지만 그 마음 몰라주는 무정한 여자의 마음, 한 사람 품 안에서 잠들고 싶은 그 마음 모르는 사람, 당신은 바보야, 당신은 바보야, 내 마음을 모르는 사람. 당신은 바보야, 당신은 바보야, 사랑을 모르는.